살아남는 종은 강한 자, 머리가 좋은 자가 아니라 변화에 잘 적응하는 자다. 찰스 다윈이 살던 십구 세기 때도 세상의 변화가 그토록 빨랐는데 지금은 세상이 기하급수적으로 변화하고 있죠. 세계는 더욱 촘촘히 연결되어 있고 유례없는 속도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십 년 전에는 구글이나 애플, 페이스북이 지금처럼 전 세계적인 영향력을 발휘하리라고 누가 예상했겠어요. 마찬가지로 구글, 애플, 페이스북이 이십 년 후에도 지금과 같으리라고는 누구도 장담할 수 없겠죠. 지금 가장 융성한 사업 모델이 미래에 완전히 구식이 된다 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습니다. 이처럼 변화가 당연한 사회에서는 개인에게도 변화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여러 비즈니스에서 성공을 거둔 사람들은 변화를 꺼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변화를 반기고 끊임없이 상황을 바꿔갔기에 성과를 낼 수 있었죠. 이런 얘기를 하면 많은 분들이 반문을 하십니다. 전 성격상 그렇게 진취적이지도 못하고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완전히 바꿀 환경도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사람은 항상 백팔십 도 달라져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명심해야 할 변화의 축은 마이너 체인지입니다. 자동차로 비유하면 완전히 새로운 모델을 내놓는 풀 체인지가 아니라 일부 기능이나 디자인을 향상시키는 마이너 체인지라고 할 수 있죠. 사람은 극단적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갑자기 뿌리까지 변할 수도 없어요. 그렇기에 평소에 결단을 내리는 연습을 반복해야만 우유부단한 성격이 조금씩 바뀔 수 있죠. 마이너 체인지를 행동에 조금씩 적용해 볼까요? 만약 보험 설계사라면 시대의 변화와 고객의 새로운 니즈에 맞춰 생명보험이나 지진보험, 암보험 등 신규 보험 상품을 추가하거나 투자신탁, 주택담보대출 등을 취급하는 것이 마이너 체인지입니다. 마케터라면 보다 정밀한 데이터 분석을 위해 빅데이터를 분석하는 툴을 이용하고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소셜상의 지표를 분석하면서 빠른 시장 변화에 대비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마이너 체인지입니다. 마이너 체인지의 핵심은 조금씩 계속해서 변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사업가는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처음부터 백팔십 도 바꾸려고 하지 않아요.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부터 차근차근 마이너 체인지를 적용시키죠. 성공은 우리와 동떨어져 있는 곳에 있지 않습니다. 지금껏 살아온 삶과 비즈니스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자신을 변화 시키려 이런저런 시도를 하고 계신가요? 지금 하고 있는 일과 관련되고 자신이 좋아하는 다른 분야를 먼저 시도해보세요. 우리가 변화를 위해 갖춰야 할 것은 빠른 변화가 아닙니다. 작게 그리고 조금씩 자신이 놓은 상황에서 계속 변할 수 있는 마이너 체인지입니다.